안녕하세요. 꽉꽉이 여행일지입니다. 성인이 수영하고 놀 정도로 깊고 맑은 계곡이 있어 여름이면 자주 찾아가는 캠핑장, 가격, 명당 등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강원도 영월군 무릉도원면 물마루 캠핑장으로 영월이지만 원주에 거의 붙어 있어 서울에서 두 시간 이내에 갈 수 있는 위치에 있어요. 영월 물마루 캠핑장은 삼십 개의 사이트를 운영하는 작은 캠핑장이지만 워낙 놀기 좋은 계곡 앞에 있어 여름이면 캠퍼가 몰리는 캠핑장으로 사이트별로 가격과 장단점이 명확하니 영상 자세히 보시고 좋은 사이트 예약하세요. 예약은 캠피스로 가능하며 짐을 날라야 하지만 가장 명당인 계곡 데크 사이트 육만 원, 숲데크라고 하지만 계곡 앞이라 명당인 숲데크 오만 원, 계곡뷰를 가지고 있는 계곡 사이트 오만 원, 계곡 두 가족 사이트 십만 원, 숲 사이트 사만 오천 원이며 다른 캠핑장과 다르게 타프 사이트가 일반 사이트보다 저렴한 사만 오천 원이라 뷰가 없어도 좋은 분들은 타프 사이트가 극가성비 사이트예요. 입실 오후 한 시, 퇴실 열두 시이나 전날 사이트가 비어져 있을 시 일찍 입실하여도 묵인해 주는 듯 했어요. 오월 어린이날 연휴에 방문하였는데 역대급으로 차가 밀려 오후 두세 시경에 도착해서 급하게 세팅했어요. 오월이지만 영월이고 계곡 앞이라 추울 듯하여 가마복고 쓰리엠에 팬히터까지 챙겨왔는데 실제로 밤에는 사 도에서 오 도까지 떨어졌으니 봄, 가을에 가시는 분들은 참고하세요. 제가 예약한 사이트는 이십사 번 오디 사이트로 계곡 바로 앞 뷰가 좋기는 한데 사이트 길이는 조금 짧은 편이에요. 점심을 대강 먹어서 이른 저녁으로 토마호크와 삼겹살을 구워 먹었는데 계곡 물소리 들으면서 고기를 구워 먹으니 완전 꿀맛이었어요.
와인과 함께 불멍을 하는데 이십사 번에서 이십육 번 사이트는 가마복고 쓰리엠 설치 시 앞에 이 정도 길이밖에 공간이 안 남으니 예약하실 때 참고하세요. 사이트별 크기는 캠핑장 소개해드릴 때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 계곡 구경을 갔는데 아이들이 놀기 좋을 정도로 잔잔하면서 성인 무릎에서 허벅지 정도의 깊이도 있고 물살도 꽤 빠르면서 성인 키 정도의 깊이가 있는 계곡도 있어 여름 물놀이에 최적화되어 있는 캠핑장이에요. 아직까지 계곡물이 손발이 잘릴 정도로 차가워 깊은 곳까지 못 들어가고 얕은 곳에 급하게 어항을 놓았는데 역시나 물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지만 여름에 오셔서 계곡 그늘진 곳에 어항 설치하시면 꺽지부터 산메기까지 많이 잡을 수 있어요. 계곡 물소리 들으면서 점심은 삼계탕 끓여 먹고 저녁은 도가니 수육 전골에 고량주 한 잔 먹었더니 신선노름이 따로 없는 듯 했어요. 아침에 일어나 커피 한 잔 마시고 캠핑장 산책하면서 사이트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약도 보시고 편의동 보여드린 후 왼쪽 계곡 사이트 이십 번 유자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원주 신림 황둔에서 약 십 분 정도 들어오면 물마루 캠핑장을 만날 수 있어요. 캠핑장으로 내려가면 오른쪽 길과 왼쪽 길로 나뉘어지는데 오른쪽 길에 보이는 건물이 화장실, 샤워장, 개수대가 있는 편의동이에요. 남자 화장실로 비누가 비치된 세면대 하나, 소변기 세 개, 대변기 세 개가 있는데 휴지가 비치되어 있으며 청소를 자주 하셔서 깨끗해요. 화장실에서 샤워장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옷 등을 놓을 수 있는 선반장이 있으며 코인으로 사용 가능한 드라이기가 있어요. 샤워장은 여섯 개의 샤워기가 있으며 비누가 비치되어 있고 뜨거운 물이 엄청 잘 나와요.
남자 화장실 옆이 개수장으로 개수대는 넉넉한 편이라 사람이 몰려도 대기는 없었으며 세제가 비치되어 있어요. 이쪽이 캠핑 사이트 대부분 있는 곳으로 왼쪽이 계곡 사이트, 오른쪽이 숲 사이트와 타프 사이트로 차량은 사이트 내 넣어도 되고 주차장으로 이동 주차하여도 돼요. 이십 번 유자 사이트로 칠 미터, 육 미터 사이즈이며 계곡이 정면 view가 아닌 옆 view예요. 십구 번 대추 사이트로 팔 점 오 미터, 육 점 오 미터로 사이트가 큰 편이에요. 십팔 번 다래로 육 미터, 구 미터이며 십칠 번 자두로 오 미터, 십일 미터로 길이가 길어 차량을 사이트 내 주차하였으나 세로폭이 너무 작아 대형 타프 설치는 어려울 듯해요. 이십구 번 키위 두가족 사이트로 칠 미터, 십사 미터 크기로 두 가족이 놀러와 함께 사용하기 좋으며 이십구 번 복숭아 두가족 사이트로 칠 미터, 십사 미터 크기예요. 이십칠 번 오렌지 두가족 사이트로 구 점 이 미터, 십 미터예요. 십육 번 파타야 육 미터, 팔 점 오 미터이며 십오 번 구아바 육 미터, 구 미터이며 사이트 정면과 사이드 양쪽으로 계곡 view를 가지고 있는 사이트예요. 왼쪽 십사 번 코코넛 오 점 삼 미터, 구 미터와 오른쪽 십삼 번 바나나 육 점 오 미터, 칠 미터 사이트에 세 개의 텐트를 치셨는데 두 번째 사이트 중간에 줄 있는 곳까지가 사이트 구분선이에요. 십이 번 포도 사이트로 육 점 오 미터, 칠 미터로 계곡 view이면서 사이드에 떨어져 있어 어느 정도 프라이빗하게 명당 사이트예요. 십일 번 참외 숲데크 사이트로 삼 점 오 미터, 육 미터 크기라 살짝 작기는 하지만 프라이빗하며 계곡 바로 앞 명당 사이트라서 예약이 가장 빨리 끝나니 예약 가능하면 얼른 예약하세요.
십이 번 사이트와 십일 번 사이트 사이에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으며 이 앞은 얕은 계곡이라 아이들이 놀기 좋으나 물 흐르는 방향으로 조금 내려가면 성인 가슴 정도로 놀기 좋은 계곡 포인트가 있는데 영상을 못 찍어서 보여드리지 못하네요. 십일 번 참외 옆 십 번 멜론으로 사 점 오 미터, 구 미터로 폭은 작고 계곡 view는 아니나 프라이빗하며 나무 그늘이 괜찮아 타프 안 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들은 큰 나무 아래에 있기에 여름에 그늘이 있어 시원한 장점은 있으나 많은 사이트가 붙어 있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쪽 예약하시는 분들께는 십이 번에서 십사 번 사이트 추천드려요. 십 번과 구 번 사이트 사이길로 들어가면 주차장이 나오는데 사이트 면수에 비해 주차장이 상당히 넓어 주차하는데 전혀 불편함은 없으나 여기는 파쇄석이 아니라 비올 경우 땅이 상당히 질퍽할 듯해요. 구 번 딸기 구 미터 육 미터이며 팔 번 석류 육 미터 칠 미터, 칠 번 사과 팔 점 사 육 점 육 미터, 육 번 수박 구 미터 칠 미터로 사이트 크기가 가장 커요. 타프 사이트인 오 번 앵두, 사 번 레몬, 삼 번 살구, 이 번 파인애플로 계곡 view 없어도 되는 분들에게는 가격도 저렴하고 비올 때 타프 사이트 최고이니 이 번에서 오 번 사이트 극 추천드려요. 멀리 보이는 계곡이 아까 말씀드린 놀기 좋은 포인트로 여름에는 성인 가슴 정도까지 물이 오고 잔잔해서 물놀이하기 딱이에요. 이제 약도상 오른쪽에 있는 이십삼 번에서 이십육 번 사이트와 관리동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나무 그늘이 적은 단점은 있으나 사이트가 네 개뿐이라 조용하다는 점과 사이트 옆에 차량 주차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사이트 보여드리기 전에 이십삼 번 단감 사이트 옆길로 내려가서 성인들이 놀기 좋은 계곡 보여드릴게요. 내려가는 길이 조금 불편하지만 여기 계곡 포인트가 물마루 캠핑장에서 가장 성인들이 놀기 좋은 계곡 포인트예요. 물도 꽤 깊고 물살도 빠르고 여기서 성인들은 노시면 되는데 아이들은 조금 위험해요. 다시 위로 올라와 이십삼 번 단감 칠 미터 육 미터 사이즈이며 제가 예약한 이십사 번 오디 오 점 오 팔 미터예요. 이십오 번 머루 오 점 오 팔 미터이며 이십육 번 산수유 오 점 오 팔 미터로 이십사 번에서 이십육 번 사이트 크기가 동일한 것으로 캠핏에 나와 있었으나 이십오 번과 이십육 번이 앞에 여유 공간이 더 있어 사이트가 더 넓으니 참고하세요. 이십육 번 사이트 옆으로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이 길을 따라 내려가면 물마루 캠핑장의 최고 명당 사이트 일 번 계곡 데크가 나와요. 육 미터 육 미터 사이트 크기라 사이트도 넓은 편이며 가장 프라이빗한 장소에 있어 계곡 물소리만을 들으며 캠핑할 수 있어요. 최고 명당 사이트이나 짐을 날라야 하는 단점은 있어요. 여기도 성인 무릎 정도의 깊이부터 성인 가슴까지 깊이가 있어 물놀이하기 좋으나 이십삼 번 단감 앞쪽 계곡이 더 깊으니 그쪽 포인트에서 노는 게 더 좋아요. 캠핑장에 가 관리동에 가서 체크인하면 쓰레기 봉투를 나누어 주는데 관리동에는 여름에 공기 튜브를 넣을 수 있는 에어 컴프레셔가 있으며 냉장고, 전자레인지가 있어요. 관리동에 있는 매점으로 술, 음료수, 과자, 아이스크림 등 기본적인 캠핑용품은 다 있으며 가격도 편의점 수준이었으며 장작이 팔천 원으로 저렴한데 상당히 잘 말라있어 불멍하기 좋았어요. 영월 물마루 캠핑장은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은 작은 캠핑장이라 계곡 데크 사이트를 제외하고 예약이 쉬운 편이며 사이트가 붙어 있기는 하지만 성인부터 아이들이 놀기 좋은 계곡이 있어 여름 물놀이 캠핑장으로 추천드려요.
지금까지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